숨겨놓은 비장의 무기 다섯 가지를 한 번에 공개합니다. 자동차 운전자에게 실제 돈이 되는 유익한 정보이며 국민 대부분은 잘 모르는 내용입니다. 힘들게 노력해서 얻어내는 그런 게 아니라 내용을 아시는 순간 돈이 되는 내용이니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시작 부분은 몇십만 원짜리로 시작해서 마지막은 오백만 원짜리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보시고 난 후 괜찮다 싶으면 유튜브 시작한 지 처음으로 구독이란 부탁도 드려봅니다. 차량 파손 시 수리에 필요한 기간은 사고의 경중에 따라 또 부품의 수급에 따라 삼, 사일에서 많게는 한 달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장시간 걸릴 경우 무시할 수 없는 렌트비가 발생하는데요. 외제차 수리비가 엄청나게 나오는 원인 중 하나이기도 하죠. 보험사에서는 고객이 렌트 차량을 사용 안 할 경우 렌트비의 삼십 퍼센트가량을 교통비로 지급하고 있는데 고객이 별 반응이 없을 시는 최저 가격인 삼만 원 정도까지 지급됩니다. 차량이 중대형일 경우나 고가의 차량일 경우, 그리고 수리가 길어질수록 보험사는 많은 비용을 세이브할 수 있다는 겁니다. 대형 세단일 경우 하루에 렌트비를 이십만 원이라 하고 수리기간은 십 일이라 할 때 당초 보험사에서는 렌트비로 이백만 원이 소요되는데 고객이 렌트카를 사용 안 하시 최저 삼십만 원으로 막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서 팁이 발생하는데요. 고객은 보험 담당자와 저 교통비로 네고를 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얼마씩 계산해서 지급해달라, 아님 그냥 렌트카 쓰겠다라고요. 요구 상한액은 보험사의 입장도 있으니 제시는 안 하겠습니다. 저라면 렌트카를 탔다고 가정해서 오십 퍼센트 정도 요구하겠습니다. 현금이 좀 필요하시거나 집에 또 다른 여유 차량이 있으신 분들은 굳이 렌트차 사용하지 말고 세이브해서 생활비나 다음 해에 차량 보험료로 사용해도 좋겠네요. 고객과 보험사 양쪽 다 윈윈 하는 방법입니다. 나의 과실로 차가 망가졌을 때 일정 부분의 수리비는 본인이 책임지는 자기부담금 제도가 있습니다. 자동차 사고가 났을 때 수리 비용 백만 원 미만일 때는 이십만 원 정도의 자기부담금이 발생하는데요. 백만 원 이상일 때는 수리비의 이십 퍼센트 정도를 자기부담금으로 내야 합니다. 이백만 원의 자동차 수리비가 발생했다면 사십만 원 정도, 이백오십만 원 정도 자동차 수리 비용이 나왔다면 최고 오십만 원까지 부담하셔야 됩니다. 여기서도 작은 팁 하나를 풀겠습니다. 정비사업소나 공업사에서 가셔서 수리를 하기 전 사업소 담당자와 네고를 하는 겁니다. 만약 자기부담금이 사십만 원이라 할 때 다른 곳도 알고 있는데 여기가 잘해준다고 해서 왔습니다. 자기 부담금 반만 깎아주세요라고 하십시오. 그럼 깎아줍니다. 말 한마디에 이십만 원이 세이브되는 겁니다. 언급 안 하면 당연히 없는 거지요. 깎아준 만큼 수리하는 곳에서 손해를 보지 않느냐고요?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 정도는 정비소에서 충분히 커버합니다. 사고차는 정비소 입장에서는 대박 고객이기 때문에 조금도 소홀하게 취급하지 못합니다. 대부분 사업소나 공업사에서는 사고차를 확보하기 위해 렌트카 기사나 경정비 업체에게 법에 어긋나지 않는 선에서 사례를 하고 있답니다. 일반인들은 사고 발생 시 보험사에서 잘 알아서 해준다 생각하고 보험사직원에게 의지하고 또 하라는 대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니 그게 당연한 거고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여기서 경험이 적은 고객들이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리고 요구를 해야만 환급해주는 보험사의 나쁜 관습 때문에 정당하게 환급받아야 할 돈을 못 받고 있는데요. 이 영상을 보신 분은 반드시 환급 받으십시오. 두 대의 차량이 서로 접촉하여 사고가 났을 경우인데 쌍방이 과실을 따져 보험금이 지급 처리됩니다. 백 퍼센트 내가 잘못했으면 자기 부담금을 내는 것이 당연하지만 상대방도 과실이 있었을 때는 문제는 달라집니다. 쌍방 과실일 때 먼저 자동차 수리를 하고 보험회사에서 공업사로 수리비에 지급을 하게 되는데요. 그 후 최종적으로 쌍방의 과실 비율이 최종적으로 정해지고 서로 가입했던 보험사끼리 정산을 하게 됩니다. 상대방 과실일 경우 상대방의 보험사로부터 보상비가 지급되는데 돈은 내가 가입한 보험회사로 지급됩니다. 만약 상대방의 과실이 백 퍼센트라면 상대방 보험사에서 다 보상해 주었으니 내가 내었던 자기 부담금은 돌려받아야겠죠. 그런데 문제는 보험사에서 내가 내었던 자기 부담금을 돌려주지 않고 수리비 등만 보상해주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이때 내가 낸 자기 부담금을 돌려달라 꼭 요청해야 돌려줍니다. 즉 이런 내용을 있는지조차 모르고 있는 대다수 고객들은 받아야 할 돈은 못 찾고 오히려 많은 수리비를 대납해준 보험사에 감사해야 하죠. 자기 부담금 관련해서 위에 언급한 두 가지를 기억하셔서 다만 몇십만 원이라도 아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경락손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도 대부분 사람들은 거의 알지 못하는 사항입니다. 사고난 차량은 중고로 매매 시에 무사고 차량보다 차량 가격이 현저히 떨어진다는 사실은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럼 사고 이력으로 인해 하락한 차량 가격의 손해는 그냥 감수해야만 할까요? 간혹 어떤 분들은 신차를 구입 후 얼마 안가 사고가 났는데 중고 가격 떨어질까봐 상대방과 협의해서 보험 처리로 안하고 그냥 수리해서 타고 다니는 경우도 봤습니다. 저도 옛날에 그런 적이 있었으니까요. 분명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있으실 겁니다. 이것을 보상해주는 제도가 바로 경락손해라 합니다. 사고로 인한 차량의 시세 하락 손해를 보상해주는 것입니다. 출고 후 일 년 이하의 차량은 수리비의 이십 퍼센트가 보상비로 나오고 일 년 초과 이 년 이하는 십오 퍼센트 보상을, 이 년 초과 오 년 이하는 십 퍼센트를 보상을 해줍니다. 이 보상제도 역시 일부 보험사 직원들조차 모를 정도라서 찾아먹는 사람들은 극소수일 겁니다. 보험사들이 늘 하는 짓처럼 이건 역시 청구를 해야 지급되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기억하셨다가 혹시나라도 불가피하게 사고 나셨다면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동차는 운행연수가 지나감에 따라 감가상각으로 차량 기준가액이 하락합니다. 차량 가격은 떨어져도 사고 시 수리부품의 가격과 공임은 신차와 당연히 같겠죠.
예를 들어 삼천만 원짜리 차가 십이 년 후 차량 기준가액이 일천만 원으로 하락한 뒤 사고가 발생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차는 관리를 잘해서 멀쩡한데 사고 수리비가 이천사백만 원 나왔을 경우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일부 사람들은 아깝지만 폐차하고 일천만 원 보험 보상받고 피 같은 돈 이천만 원 구해서 다시 신차를 구입하겠죠? 하지만 아셔야 할 게 보험사에서 인정해주는 차량 기준가액은 일천만 원이지만 사고차 수리는 백삼십 퍼센트까지 보상 요구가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백만 원만 지불하면 일천삼백만 원 보상으로 수리할 수 있습니다. 이천사백만 원어치의 새 부품으로 교환하면 차는 어떨까요? 아마도 새 차 못지않는 멋진 차가 되어 있을 겁니다. 출고 후 십 년까지는 차 가격의 백이십 퍼센트까지 수리 가능하고 이후의 차량은 백삼십 퍼센트까지 수리해줍니다. 그러니 수리비가 초과하는 경우라도 잘 따져봐서 멀쩡한 차였다면 수리해서 파는 게 절약하는 방법이겠지요. 마지막으로 이 건은 오픈하는 것이 좀 그래서 고민하다가 그냥 공개하는 것입니다. 절대 악용하시면 안 됩니다. 특히 일부 사람은 귀동냥으로 들었을 법도 한 방법인데 실제로 해본 분들은 거의 없을 겁니다. 우회적으로 설명하니 잘 유추해서 바랍니다. 거친 운전 습관과 오랜 기간 동안 운행하다 보면 알게 모르게 외관에 많은 흠집도 나고 색도 바래고 볼품이 없어집니다. 남들에게도 낡아 보여 신호대기 시 옆에 신차가 나란히 서 있게 되면 좀 쪽팔리죠. 자동차 도장은 특수한 거라 차량 크기에 따라 다르지만 수리비가 오백만 원 내외합니다. 결코 생돈으로는 불가하죠. 제가 이 문제가 해결되는 두 가지의 경우를 봤습니다. 한 가지는 야외로 여행 갔다가 동네 양아치에게 테러를 당한 경우입니다. 자고 일어났더니 그 동네 꼬마들이 그랬는지 감시 카메라도 없는 장소라 알 수는 없고 불 같은 것으로 차의 외관주위 전체를 한 바퀴 쭉 긁어놨던 것입니다. 또 다른 경우는 밤길에 울창한 나무 숲길을 잘못 들어 딱딱한 나뭇가지들에 의해 양쪽이 다 스크래치가 났던 경우입니다.
Road trip.
두 경우 다 보험 처리로 깔끔하게 도장하여 새 차처럼 타고 다니게 되었지요. 혹시나 이런 경우가 있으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정비사업소 접수처 도장 담당 과장을 찾아 상담하십시오. 아주 반갑게 이것저것 잘 상담해 드릴 것입니다. 전달하고자 하는 의미를 잘 이해하셨기를 바랍니다. 이해하셨다면 위의 사항들은 조금도 과장되거나 어려운 사항들이 아닌 것을 아셨을 겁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Genie's Life-Skills였습니다.